성능이 굉장히 참 우수합니다. 한번 같이 걸어볼까요, 저하고? 가자. Let's go.
계단 쪽으로 해서
막았을 때 얘가
오케이.
시장님 옆에 따라가.
앞에 있으면 따로 피해가 나가요. 센서로. 그렇죠? 네.
이게 속도 조절은 안 됩니까?
조절됩니다. 됩니다. 장애가 있으면 피해가요. 부딪히지 않습니다.
바로 스팟이 가다가 사람의 누군가 발견하면 이 화면이 도청에 실시간으로 전송이 되고 지가 파악해서 화면을 띄워줍니다. 저희들이. 지금은 조정이에요. 왜냐면 지금 저희가 10월 달에 연결을 하기 때문에 오늘이 시연이라서 지금은 조정이고 10월부터는 예, 지금은 조정입니다. 10월부터는 자율이고요.
기본적으로 이 로봇 자체가 이제 판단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이 로봇에 달려있는 카메라가 영상을 인식해서 통합정보센터로 전송하면 정보센터에 있는 일부 AI 기능들이 더해져서 판단을 하게 되고요. 그 판단할 수 없, 이 데이터가 축적되지 않아서 아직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은 통합감시센터에 있는 센터 인원들이 판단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인사해봐. 인사해봐요.
지금 이웃이네.
가자. 자, 일어서. 우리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개발한 이 스팟이라는 사족 로봇은 우리 스마트 도시인 세종에서 국가 시범 도시로 국토부에서 선정해서 세종시에 시범 운영하고자 도입한 것입니다. 또 세종시에서는 올해 제가 3월 달에 보스턴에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가서 이 로봇을 실제로 보았고, 그리고 그 성능이 굉장히 우수했기 때문에 도입하는 걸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로봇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겠습니다만은 우선 이응다리를 중심으로 해서 시민의 안전 그리고 구조 이런 업무를 주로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 스팟은 그 센서가 많아서 위험한 상황이라든가 인간들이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까지도 우리 도시통합정보센터에 정보를 보내주면 통합정보센터에서 모니터링 해가면서 우리 경찰과 소방대원들이 안전구조라든가 안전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도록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옆으로 좀 훨씬 나을 것 같아.
저쪽이 머리거든.
오케이, 오.
아, 저쪽 보면서 찍어야겠지? 아.
앞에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중요한 기능 중에 충전을 자동으로 합니다. 우리가 로봇 청소기 보면은 자기들이 충전하잖아요. 그 충전기를 설치해주면 자기가 방전이 됐을 때 스스로 충전을 해오고 또 기능을 해요. 그런 기능이 있고, 어떤 사고에 의해서 누가 인위적으로 넘어졌다 하면은 즉시 자기가 스스로 복원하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도 아무래도 기계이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힘을 가해버린다든가 아니면 이거를 고의적으로 부서뜨리려고 하면 부서질 수 있는 기계라서 우리 시민들께서도 그런 점들은 유의해 주시면서, 또 이게 기계라 자칫 잘못하면 위험 상황이 있을 수 있어서 좀 거리를 두고 관찰해 주시고 너무 가깝게 무리를 가하지 않는 그런 주의가 필요해요.